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유리다리 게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유리다리 게임이니까 바닥을 없애야 되겠죠? 여기 바닥, 바닥을 골라주시고요. 이제 이걸 삭제해주세요. 그러면 완전 평평, 완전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파트를 소환해줘야 돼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파트가 소환돼요. 그리고 앵커를 꼭 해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가서 이제 바닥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줘요. 저는 조금 널찍하, 넓, 넓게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해봤어요. 그러면 이 스폰 포인트가 만약에 안 보이게 하고 싶다면 일단은 스폰 포인트에서 데칼 지워주세요. 그러면 파트같이 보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 투명도를 일로 바꿔줘요. 그럼 투명해지고요. 이제 밑으로 가보시면 Can Collide가 있을 거예요. Can Collide를 꺼주시면, 자, 여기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이제 아무것도 안, 안 보이죠? 그냥 스폰 포인트 위치에도 아무것도 안 나와요. 막 떠있지도 않고. 그럼 이제 스폰 포인트 안 보이게는 했고요. 이제 유리 건너기 게임이니까 이제 유리를 만들어야 되겠죠? 일단 파트를 또 소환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크기를 만들어주세요. 저는 이렇게 조금 누르고 네모네모나게 해볼게요. 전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로 들어와서 여기 플라스틱이라는 거 있죠? 여기 재질 관리자를 눌러보면 여기, 여기서 글라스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럼 일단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파트 속성에서 내려가 보시면, 찾다 보시면 여기 글라스라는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유리가 될 거예요. 만약에 투명하게 하고 싶으시면 이걸 골라주세요. 여기서 이걸로 해주시면 투명한데 이렇게 그림자가 나타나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재질 관리자는 꺼주시고요. 이제 유리다리 이 게임이니까 유리가 두 개씩 있어야 되겠죠? 일단 대칭을 맞춰볼게요. 일단 대칭을 맞추려면 복사, 원래 위치에 붙여놓기를 하시면 이렇게 똑같은 곳에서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멀리 해주시면 이렇게 유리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하면 끝이 아니죠? 일단 이렇게 하시고 이제 유리 건너기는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유리가 완성됐어요. 일단 똑같이 앵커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는 Can Collide를 꺼주시고요. 하나는 Can Collide를 그대로 놔둬주세요. 그래야지 유리 건너기 게임이 에, 기본이 완성되거든요. 여기 유리가 있죠. Can Collide를 킨 쪽은 이렇게 닫, 닫고요. Can Collide 끈 쪽은 이렇게 떨어져요. 제가 잘못 복사해둔 건 지워둘게요. 이거는 왜 복사했지? 일단은 이렇게 Can Collide 끄고 그런 걸 해주셨다면 일단은 Can Collide 끄고 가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여기 사이에도 이런 줄이 있어야 되겠죠? 오징어 게임을 보시면 사이에 이런, 이런 유리 합체해주는 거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유리 같은 거 이렇게 유리 옆에다가 이렇게 파트를 또 소환해 주시고요. 앵커를 해주시고 유리에 맞게 내려주시고요. 눌러주시고 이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조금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색깔 바꿔주시고요. 저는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Can Collide는 꺼주세요. Can Collide를 꺼야지 이제 여기로 꼼수를 쓸 수 없어요. 전 이렇게 두 개 설치할게요. 그리고 여기 딱 맞게 유리가 조금 위에 있나 봐요. 그러면 이제 컨트롤이랑 Alt를 만약에 좀 위에 있으시면 아니면 위치를 변경하고 싶은 분들은 컨트롤과 Alt를 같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꺼번에 선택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잠깐만요. 여기 까먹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내려주시면 이렇게 칸이 완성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늘려야 되겠죠? 저는 한 여덟 칸 정도로 할 거니까요. 아니, 그 이십 칸 정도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됐죠? 그리고 또 복사를 해주세요. 저는 열 개가 될 때까지 한번 이렇게 두 개씩으로 복사해 볼게요. 자, 이제 한 번만 더 복사하고 이제 열 개로 복사해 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다 골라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곧 유리 건너기 게임이 될 거예요. Can Collide는 나중에 할 거고요. 이거는 초간단이니 깨지는 모션은 없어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이제, 이제 그 Can Collide의 가짜 유리랑 진짜 유리를 골라주시면 돼요. 저는 일단 해볼게요.
저는, 저는 이제 끝났어요. 근데 이제 도착 지점도 있어야 되겠죠? 일단 조금만 옮길게요. 이제, 이제, 성, 이제 끝도 만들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 시작 부분에 있던 파트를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끌어와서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떨어져요. CanCollide를 끈 부분은. 근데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CanCollide 끈 위치를 까먹었어요. <laughs> 그래도 꼼수는 있어요. 이게 CanCollide 끈 부분은 이게 화, 화면이 이렇게 통과해요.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통과돼요. 그래서 조금은 꼼수를 쓸 수도 있지만 일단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만약에 연습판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이 부분을 복사해 주세요. 이렇게 복사해 주시고요. 그룹 시킬게요. 그리고 이제 내려주시면 돼요. 연습판은 저는 연습판을 밑에다 놓을 거예요. 저는 조금 저 멀리다가 놓을 거예요. 안 보이게요. 그리고 이제 텔레포트 파트가 필요하거든요. 일단은 불러와 볼게요. 여기, 여기 도구 상자에서 여기 바로 나와 있어요. 여기 파트, 텔레포트 파트를 꺼내주시고요. 여기 파트가 두 개 왔겠죠? 그러면 스폰 포인트가 있는 곳으로 옮-, 옮길게요. 스폰 포인트가 있는 곳은 한 곳은 스폰 포인트를 없애주시고요. 제가 스폰 포인트를 같이 복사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는 이걸 조금 꾸며볼게요. 이거는 이제 저 멀리 돌아가진 않고요. 나중에 저기 멀리에다가 놓을 거예요.
일단 텍스트가 필요해요. 그러면 일단 파, 파트에서 여기 지유아이를 넣어주세요. 텍스트를 넣으려면 저는 연습판도 만들 거여가지고 연습판 안 넣을, 안 넣고 싶으신 분들은 안 넣어도 돼요. 그리고 여기 지유아이 안에다가 텍스트 레이블 추가해줘요. 그럼 이렇게 뜨겠죠? 그리고 저는 색깔이 안 났, 이렇게 티나게 있었으면 안 좋고요. 저는 이 색깔을 복사해서 이 지유아이에도 색깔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빨간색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완벽하게 빨간색이 돼요. 그리고 이게 조금 반대로 됐으니까 저는 이걸 눕혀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되진 않았, 않으셨다면 그냥 계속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제 텍스트를 키워야 돼요. 일단은 여기 들어가서 텍스트를 일단은 크게 해볼게요. 이걸 켜주시면 이렇게 갑자기 커졌죠? 신기하게. 뭐 어디 갔지? 아무튼 여기 있어요. 이 레이블을, 레이블의 크기를 딱 맞춰주시고요. 레이블이 잘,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커지질 않으니까 저는 문, 저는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만약 그 크, 키우는 방법이 있다면 나중에 또 찍어볼게요. 이 부분만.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요. 저는 이 레이블에다가 연, 연습하기라고 해볼게요. 어, 오타가 조금 있, 있는 것 같아요. 연습, 됐어요. 연, 어, 갑자기 또 오타가 나타났네요. 여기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연습하기 이렇게 썼고요. 글자에 맞게 맞춰줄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 초록색 파트에도 놓을 거예요. 일단 이 파트의 크기를 복사해주세요. 사이즈. 그리고 이 초록색 부분에다가 사이즈를 또 복사해줘요. 그리고 이렇게 써있겠죠? 그럼 눕혀주세요. 이렇게요. 눕혀주시고요. 이거 어떤 분들은 이게 뜰 수도 있는데 이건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복사해서 가져와 주세요. 그럼, 그럼 여기에 있을 거예요. 일단 파트의 색을 복사해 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블에 들어가서 여기 색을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꿔줘요. 그리고 이제 연, 이젠 연습하기가 아니라 본전하기라고 써볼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일단 텔레포트 파트가 진짜로 되는지 일단 볼게요. 왁! <laughs> 일단은 넘어지니까 일단은 다시 돌려야 되겠죠? 아니면 이 위치를 바꿔야 될까요? 여기 위치가 있죠. 일단 이걸 여기에 닿으면 되는 것 같거든요. 일단 닿아서 했을 때 되나 볼게요. 이게 눕혀가지고 그렇게 된 걸 수도 있어요. 닿아도 돼요. 이렇게 이에서 생성되니까 생... 이 스크립트에는 만질 게 없고요. 일단은 해볼게요. 저는 문처럼 해볼게요. 문. 그리고 이것도 문처럼 저는 조금 이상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조금 넓혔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저기 멀리에 있는 곳에 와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넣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여기 연습하기로 가시면 이렇게 본전하기, 연습하기, 여기가 연습판이에요. 그리고 본전, 여기 연습판에서는 플레이어가 안 떨어지게 해볼게요. 이 파트를 불러와 주시고요. 아니면 제가 주로 쓰는 박스가 있어요. 한국말로 나오니까 이제 영어로 여기 룸을 고르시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조금 쌍, 그, 이제 조금 안 맞겠죠? 그러니 이제 맞춰줘야 돼요. 이게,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맞춰줄게요. 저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반대쪽을 조금 넓, 넓게 해볼게요. 조금 조그맣게 해볼게요. 일단 여기를 열어서 저는 여기 위에 부분을 없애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파트를 여기다가 맞춰볼게요. 그리고 조금 길게 할 거예요, 저는. 이제 플레이어가 안 떨어지게. 그리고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반대쪽에도 똑같이 이렇게 조그맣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맞출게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줄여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도. 그리고 여기 도구 상자에서 가져온 거는 거의 다 앵커가 돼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조금 넓힐게요. 여기 구멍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떨어졌을 때 다시 올라올 수 있어요. 여기 들어왔을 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넘어졌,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럼 다시 올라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저기 끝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계속 넘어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슉 이렇게 넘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점프 제한을 조금 줄여볼게요. 여기 제한이 있거든요. 게임 설정. 일단은 먼저 저장을 해야 돼요. 저는 유리 유리 건너기 라고 해볼게요. 일단은 크리에이터는 제 그룹에 넣을게요. 장르는 그냥 아무것, 장르는 나중에 해주시고요. 이제 올려주시면 이렇게 돼서 다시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게임 설정에 들어가셔서 월드로 들어가서 점프 여기를 이로 해주세요.
유리 건너 제가 만든 게임으로 가시면 이렇게 점프력이 조금 낮아져요. 이렇게요. 딱 오직 한 칸만 이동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 칸만 이동할 수 있는데 대신에 올라가질, 잘 올라가질 못해요. 그럴 때는 여기 사다리 파트를 만들 수 있거든요. 여기, 여기 파트로 들어가셔서 원통을 만들어 주셔서 울타리 같은 걸 만, 울타리를 상상하시면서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사다리 파트처럼 해볼게요. 저는 이런, 이런 귀여운 사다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모든 파트를 선택해서 일단 색깔 먼저 변경해 볼게요. 전 사다리 색깔 이렇게 하고 그룹을 시킬게요. 그러면 이렇게 합쳐져서 이렇게. 그리고 이젠, 이제는 이 제가 만든 이 여러분이 만든 사다리를 이제 여기 벽에 닿게 해주시고요. 또 복사를 해주셔서 또 올려주세요. 울타리 위에 울타리처럼요. 이렇게 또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 색을 다 합체해 볼게요. 이 색을 합체해 주시면 이제 자, 여기로 떨어졌을 때요. 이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 타, 이 사다리를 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일단 이렇게 연습판을 만들었고요. 이제 다시 여기 다시 원래 위치로 가주세요.
그리고 여기 왔을 때 여기 연습하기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요. 배지 만드는 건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배지 만들어서 하는 거는 다음 판에 해볼 거고요. 그리고 영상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